네, 안녕하세요. 도대체 얼마 만에 돌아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래오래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오는 거기도 하고 앞으로는 조금 많이 부족하더라도 혼자서 천천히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덱은 이번 마스터즈 투어 스프링에서 우승을 차지한 유이큐 선수의 자연주술사입니다. 자연 주문으로 필드를 밀어내고 전도와 라그 콤보로 마무리하는 덱입니다. 첫 패 같은 경우는 기적의 판매상, 가시바위 토템, 선조의 지혜, 멀록까지 이렇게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은 사제고요. 멀록까지만 가져가 주겠습니다. 멀록만 가져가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녹화를 하면서 게임을 하니까 조금 어색하긴 하네요. 자, 1턴엔 특별히 할 게 없어서 그냥 넘겨주도록 하고요. 너무 늦는 것만 아니라면 조금 재즈 베이스 같은 것도 가져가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술을 시작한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런 매치는 초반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걸 이제 못 잡았을 때 2, 3짜리 그 도발용 주는 친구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돼서 번개화살로 잡아주고 흐름기수로
흐름에 맡기는 거야.
땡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조의 지혜 아니면 양소를 비하기 좋아 보이죠? 어차피 다음 턴에 멀록 나가고 그 다음 턴에 아마 칼을 차야 될 수도 있어서 그 다음 턴까지 보면은 선조의 지혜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네요. 아마 여기서 2, 3짜리 그 용사역사? 그런 거 낼 수도 있거든요.
물에서
사금 성광군. 어쨌든 냈기 때문에 이득 보긴 했죠.
이번 배는
자, 여기서 멀록 내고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3마나 카드가 있을까요? 핍으로. 와, 4장이나 복사를 해갔네요. 네, 이거 동전 쓰고 새끼용까지. 이런 매치는 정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베이스 차고 정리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은 새끼용 하나 더 있고 1코 카드가 3장 더 있다. 요 정도까지 알아놓으면 될 것 같고, 1코 13 그 십자군을 내고 드로우를 해도 저는 막을 수가 없긴 하겠네요. 지금은 저 용은 지금 2장 낸 상태고요. 용 2장 냈고 자리미까지 핸드로 가져왔겠죠. 최소.
이거 조금 아플 수 있어서 일단 무조건 때리긴 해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은 하나 안 잡으면 상대가 이제 자리미를 써서 두 번 때릴 수도 있거든요. 4장 내긴 했는데 카드 한 장 더 내면서 케이크 써서 마나 다시 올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싸진 걸로 힐 보고, 네, 한 번은 밀어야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섬광 한 장 정도 딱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죽지만 않으면은 웬만하면 다음 턴에는 다 밀 수 있겠죠?
빛이 노래하며
그죠? 성직자가 그럼 한 장 더 있고, 그죠?
쓰러지리라. 불순한 자들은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했어. 근데 케이크로 마나를 5개까지 올리는. 근데 케이크 하나 더 있기도 하고 지금. 근데 용은 4장밖에 안 내서 아마 자리미는 못 나올 거예요. 그죠? 근데 이 필드를 웬만하면 제가 무조건 밀 수 있긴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수술을 시작한다.
용 5장 냈고 케이크가 하나 더 있다면 자리미까지 나올 수 있겠죠, 이번에. 그러면 몇 데미지인가요? 5데미지, 6데미지, 7데미지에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7 더하기 4, 11데미지 더하기 4 하면은 11, 15, 20, 죽은 것 같은데?
도와줄까? 시간이 유용하겠다.
그죠? 4뎀 맞고 24까지는 안 나오겠다. 20데미지. 오케이. 그러면은 다 맞아줄 수 있지. 어차피 안 죽으니까. 그죠? 무조건 안 죽잖아. 한번 여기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중요하지 않나요? 상대보다는 사실 여기서 뭐가 나오냐 다 많이 중요하겠죠. 마나를 다 써서라도 조율까지 해도 근데 데미지를 더 만들어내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영능의 조율인가요? 페이크. 근데 사실 필드가 꽉 찼기 때문에 여기서는 더 뭔가를 하기는 좀 힘들긴 하거든요. 그죠? 드로우는 많이 하지만 방전술사 이런 거 나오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편하게 밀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자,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 드로우 했고 반사신경 하나 보고요. 양서류 비약도 괜찮네요. 핸드가 조금 모자라서 힐은 언제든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필드는 무조건 밀 수 있을 것 같긴 해서. 네. 번개의 섬광 한번 해볼까요? 먼저 보고 이제는 광역기가 조금 있어야 되겠죠?
조금 애매한데. 됐다. 이러면은 이렇게 해서 두 개 내면은 다 밀면서 번개 성공까지. 지금이 아무래도 3월, 4월 달이다 보니까 카드풀이 굉장히 적고요. 그래서 번개 같은 반사신경이나 이런 양서류 비약 같은 발견하는 카드에서 데미지 카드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마 아만톨 정도가 정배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턴에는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덱을 많이 파기도 했고요. 그죠? 아마 6호 도발을 하는 게 굳이 정리할 필요는 없어 보이거든요. 오, 정리 쪽으로 갔고 이러면 어쨌든 시간 또 벌어냈죠? 베이킹소다 화산에 가시바위 토템으로 한번 버텨냈고 전도 라그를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네, 일단은 화산에 토템에 교환성까지 해줄게요. 많이 많이 유리해진 것 같아요. 거의 다 이긴 것 같고 다음 턴에는 뭐
네가 총을 들고 컨트롤을 들 동안 생사는 없다.
헉, 이런 대참사가 보기 힘든 장면이거든 사실. 다음 턴에 사실 볼가네스로 3드로우를 하려고 했는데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그게 안 되기도 했고 네, 그러면 일단 재즈 베이스 차고 그냥 어차피 맞아도 바로 죽는 체력은 아니라서 네, 여기서는 멈추도록 하고요. 이거 또 내겠네. 이러면 그죠? 다음 턴에 섬광 쓰고 그 다음 턴에 한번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전 턴에 쿨트러스로 9체력을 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사실 쿨트러스를 낼 확률이 높긴 해요. 그죠? 하수인이 더 있으면 더 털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영능하고 쿨트러스 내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하죠 사실. 저는 이제 뭐 여기서 이거 양서류 비약, 전도 양서류 비약 이런 거 해가지고 좀 가는 게 좋은 것 같고 쿨트 무조건 올 것 같아요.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그죠? 마나도 마침 5마나 남았겠다. 어차피 근데 자리미가 없어서
새끼용 돌고기는 어렵죠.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그 질리악스 내도 16 데미지에 17, 18, 19, 20, 21, 22 안 죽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까지 하고 다음 턴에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템 안 누른 거는 사소한 실수긴 하네. 끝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교환을 돌려서 좀 좋은 카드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선조의 지혜나 양서류 비약, 풍내기, 번개 같은 반사신경? 4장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조금 가능성이 보인다?
신속하게 결정.
그죠? 이렇게 해도 안 끝나기 때문에. 자, 이번 턴이 좀 중요하긴 하죠. 드로우가 중요합니다. 드로우가. 어차피 이번 턴이 끝나는 턴이기 때문에. 일단 번개 같은 반사신경 나쁘진 않아요. 한 번 더 섬광 한번 1코로 써볼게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다. 이거는 천둥 고르도록 하고, 자, 이거 한번 쏘고 교환 먼저 해볼까요? 교환. 자, 쏘고 여기서 선조의 지혜를 들고 오면 안 나오긴 했네. 추가 인출 한번, 이거 한번 골라볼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이거 하고 빨리 할게요. 조금 전도에 양서를 비약해서 번개폭풍, 반사신경, 추가 인출 골랐어도 됐겠다. 그치? 이렇게 하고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3감소 이렇게 하고 전도까지 쓰고 치고 락으로 마무리. 와, 다행이다. 그래도 그죠? 락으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다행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덱이다. 지금 너무너무 센 덱이고요. 네. Good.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업로드 하는 거인 만큼 한 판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